오늘은 아르헨티나 엘 칼라파테에 있는 페리토 모레노 빙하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칠레 푸에르토 나탈레스입니다. 아침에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오늘 저 지금 아르헨티나 국경선을 넘어서 엘 칼라파테로 갈 예정입니다. 이곳이 국경선인데요. 꼬마하고 저 아빠의 그 모습이 참 즐겁게 보입니다. 드디어 엘 칼라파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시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엘 칼라파테에서 모레토 빙하까지는 약 2시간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. 이곳이 페리토 모레노 가는 버스 터미널의 풍경입니다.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약 2시간, 드디어 저 멀리 빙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곳이 현재 그 페리토 모레노 국립공원 내 빙하 지역이 되겠습니다. 그 국립공원 내 주차장에서요, 바로 한 500여 미터 내에 이 빙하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선박이 있습니다. 이 배를 타고 지금 빙하를 둘러볼 예정입니다. 야, 배 안에서 보는 바깥의 풍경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특히 그 빙하가 햇빛에 반사돼서 그 푸른빛을 띠는 게요, 참 신비스럽습니다. 한번 빙하 체험을 한번 해보시죠, 같이. 지금 이거 보이는 거는 빙하가 떨어져 나온 일부 조각인데요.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에서 나와서 이 빙하 앞에서 지금 사진 촬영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 빙하 투어를 하는 중간에요, 이 카약입니까? 이거를 타는 그룹이 있더라고요. 빙하 앞에서 타는 모습이 참 멋있더라고요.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배 타는 중간에 이 배 선원들이 이 빙하에서 떨어져 나온 얼음 조각을 이렇게 건집니다. 그래서 관광객에게 주면은 관광객이 이거를 들고 사진 찍는 이런 모습입니다. 관광선 안에서는 직원이 계속 빙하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.
선박 빙하 체험이 끝나면은요, 약 2시간 동안 그 빙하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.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이날은 날씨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트레킹 코스를 타고 걷는 관광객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 viewpoint가 있어갖고요. 이 보시면은 빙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. 많은 관광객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리고 특히 그 빙하가 떨어지는 그런 굉음이 자주 들립니다. 그래서 그 빙하가 떨어지는 모습을 찍기 위해서 관광객들이 귀를 기울이고 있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. 지금 굉음이 나면서 저기 지금 떨어지는 모습 보이죠?
와.
야, 저 촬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리고 순간순간에 이 빙하가 갈라지는 그런 소리가, 굉음이 굉장히 크게 자주 일어납니다. 그리고 저기 앞에 지금 선박이 빙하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보이실 겁니다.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? 와. 다시 영상을 지금 보면서도 멋있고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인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습니다. 이 트레킹 코스가 한 여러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갖고요. elevation별로, 그 다음에 위치별로 곳곳에 전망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람이 굉장히 많죠. 여기 보시면은 그 또 사진을 또 찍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은요, 각각 viewpoint에서 돈을 받고 촬영을 해주는 또 사진사들이 또 있더라고요.
중간에 가다가다 사진도 찍고 구경을 하고 그러면은요, 한 2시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날씨 좋은 날 꼭 가시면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멋있습니다. 이 페리토 모레노 빙하 체험은요, 왕복 한 4시간 차량을 타고, 그리고 그 국립공원 입장료를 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빙하 체험을 하기 위해서 배를 타면은요, 또 배 선박료를 또 지불해야 됩니다. 그리고 트레킹 2시간, 한 8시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남미 여행하시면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엘 칼라파테에서 맛있다는 스테이크와 함께 오늘을 마무리합니다. 차오 차오.